원래 저 기장 기장 구장에서 대를 한 연속 다섯 번을 맞추는 거 봤는데 오늘은 몇 번 정도 맞출 것 같습니까?
예. 오늘은 뭐 지금 이 팔이 좀 많이 던져가지고 오늘 한 세 개 정도 맞추겠습니다.
안 좋습니까? 예, 연속으로 연속으로 두 개만 갑시다.
네. 두 개? 콜.
예. 아하이.
어, 아, 이거 연습 아닙니까?
야, 연습 맞습니다.
아, 예.
자, 연습하고 지금 슛 들어갑니다.
자, 이제, 이제 들어갑니다.
자, 맞추면 슬로우 위너까지 갑니다.
네.
으차!
맞다, 맞다.
자, 디베이스볼에서 항상 이런 연습 많이 합니까?
예, 뭐, 감독님이 많이 시키네요.
네.
예. 제구 연습이죠, 이게.
네. 자기는 제구만 되면 됩니다. 으차! 아, 이거 하나가 안 나오네요.
자, 이제, 이제 지금, 예, 내려왔습니다.
딱 감이 왔습니까? 도전 한번 해보시고. 이쪽, 이쪽 보고 도전.
도전.
아, 이제 맞을 것 같습니다. 곧.
예?
곧 맞을 것 같습니다.
이제, 이제 한 개 던지는데, 이 정도.
예, 던질 때마다 도전해주세요.
예. 도전.
도전. 자, 한 번에 바로 맞출 수 있을까? 비출. 구력 일 년. 하기 전에 도전하면서 한 번 더 연습하고 한, 마지막 이제 할게요.
하차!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예, 한 번 더. 오야! 자, 마지막 도전.
자, 도전, 도전,
자, 도전! 보고.
도전,
오케이. 자, 더 셰프 팀의 하!
도전,
도전. 자, 두 개 기회 드리겠습니다. 두 개. 아, 자. 자, 한 개 더. 한 개 더, 한 사람에 두 개씩. 자, 도전 하나 외치고.
도전,
도전. 으쌰! 아! 아까 도전.
도전!
자, 바로 갑니다. 빨간 점. 집중하고. 하!